이십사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고기를 아주 맛있게 요리해서 손님들에게 대접하라고 말이야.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해 올리브를 으깨서 만든 깨끗한 기름을 내게 가져와 등불을 켜고 그 등불이 계속 타오르게 해야 한다.
사라는 막 나온 빵을
아론은 회막 안의 증거궤 회막 밖에 등불을 켜두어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서 그 불이 계속 타오르게 해야 한다.
빵과 함께 버터와 우유를 차려냈지.
이것은 너희 대대로 지켜야 하는 영원한 규례다.
창세기 십삼 장 아브라함과 세 명의 손님의 식사가 하던 중 그중 특별한 친구인 그러면 부자 한 사람이 둘이 있었어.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금으로 만든 장작대에 놓인 등불이 계속 타오르게 해야 한다. 넌, 너는 곡 밀가루를 가져다가 각각 십분의 이, 이, 이 에바의 무게로 빵 열두 개를 구워라. 그것들을 한 제단에서 여호와 앞에서 번제로 작별하라. 이것은
아브라함도 당신은 아닌데 사라는 어디 있어?
아론과 그들을 위한 몫이다. 그들은 거룩한 곳에서 그것을 먹어야 한다.
사라는 그때 사라는 그때 천막 안에 숨어서 손님들이
이것은 여호와께서 드리는 화제물들 가운데 가장 거룩한 부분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영원한 규례다.
그 자리에 문의 옆에 서 있었단다.
이스라엘 여자와 이집트 남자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나와서 이스라엘의 양지 안에서 한 사람 이스라엘 사람과 싸웠는데 이스라엘 여자의 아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저주하며 모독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계속 말했어. 일 년 뒤 다시 올 것이요. 그때 사라가 너를 있을 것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모세에게 데려갔습니다.
그 말을 듣는 아브라함이
그의 모친의 이름은 슬로밋이었으며 단 지파 드브리의 딸이었습니다.
인자에게 되었어. 이는 바로 하나님이었어.
그, 그들은 여호와의 뜻이 명확하게 드러날 때까지 그를 감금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데리고
저주의 말을 한 사람을 이스라엘 야영지 밖으로 데리고 나가 그가 하는 말을 들었던 모든 사람들이 그의 머리에 손을 얹는 의식을 행하고 온 회중이 그를 돌로 쳐 죽이게 하라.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거야. 처음엔 평범한 사람처럼 보였는데 사실은 하나님이었어.
사람을 죽이는 사람은 죽어야 한다. 가축을 죽이는 사람은 보상을 해야 하는데 생명은 생명으로 해야 한다.
사라가 그 말을 모두 들을 수 있었지.
자기 이웃을 다치게 했다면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어야 한다.
하지만 그 말을 믿지는 않았어.
곧 깨진 것은 깨진 것으로, 눈의 상처는 눈의 상처로, 이의 이는 이의 상처로 갚아주어야 한다.
아들의 자식의 너무 없다고 생각한 거야.
그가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한 대로 그도 다쳐야 한다.
사라는 천장에 마주보다가
가축을 죽인 사람은 보상을 해야 하지만 사람을 죽인 사람은 죽어야 한다. 너희는 외국 사람이나 부자의 사람에게는 한 가지 법을 적용해야 한다.
당신은 사라가 나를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해서 그들의 저주의 한 말은 한 사람은 이스라엘 야영지 밖으로 데리고 나와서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러한 말은 사실이야.
그렇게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말은.